아, 저 차가 가는데.
뭐 상관없다.
저 보내고 하자.
아, 현장감이 있고 좋지.
자, 안녕하세요. 통영 촌놈TV입니다. 오늘은 통영에서 배를 타고 가는 섬 중에서는 가장 가까운 섬 지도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차도 실을 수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통영에 있는 많은 섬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도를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D 갖고 나면
어.
도착을 했습니다.
했네, 지도에 와봤나?
지도 와봤지?
몇 번 와봤는데? 몇 살 때?
아, 지금 한 10년 됐나?
10년. 10년 전에 와봤네. 많이 바뀐 거 같나?
조금 바뀌었지. 뭐 그래도 뭐 크게 한번 가봐야 알겠지.
이제 그럼 한번 가보자.
푸른 바다 저 멀리서 나를 부르는 파도처럼 밀려오는 너의 모습이 메마른 나의 마음속에 살며시 다가오면 잃어버린 시간 속에 나의 꿈들이 하나둘씩 기억 속에 되살아나고 새로운 부푼 희망 속에 가슴은 설레이네. 행복이란 멀리만 느껴지지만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 언젠가는 너에게 말해줄 거야. 내일이 찾아오면
너의 고운 두 손 가득히 나의 꿈을 담아두고서 이대로 너의 모습을 사랑하고 있다고. 저기 멀리 보일 것 같은 우리만의 희망 찾아서 사랑스런 너의 꿈속에 언제나
희망 찾아가는 곳이 어디라도 언제나 너와 함께. 푸른 달이 저 멀리서 저 멀리서 나를 부르는 파도처럼 밀려오는 밀려오는 너의 모습이 내 가슴에 불어오는 모래바람에 이름 모를 물새들의 날개짓소리 눈부신 여름 바닷가에 아침이 밝아오네. 그림자만 남아있는 모습들 위로 먼 하늘에
와, 지도에 이런 모래밭이, 지도에 자주 와봤다는 분이 이런 모래밭이 있는 줄 알았습니까?
아니, 몰랐습니다.
어? 이게 뭘까? 이 뭐 파고 들어갔다, 야. 홈이 없나?
딱속 같은 거, 딱새 같은 거 아닌가?
뭐 파고 들어갔는데. 뭐 팔 거 없나? 한번 파보자. 너무 크다. 뭐 좀 좁잇해. 차라리 이게 낫지. 아, 맞다. 밟히는 감이, 와.
진짜 좋다. 진짜 고급 모래네.
이거 형님 옛날에 기억나나? 이것도 막 묶고 했다, 이거.
몰라. 그거는 나는, 우리는,
이 돌에 붙어있는 이 깨갖고 묶고 했는데, 이거.
와, 너희 동네 물이 많이 없었나?
뭐라노?
이거, 와.
이 껍질이요.
모래, 아, 돌 색깔 봐라.
관리만 좀 돼 있었으면 참.
참 좋네.
근데 이거를 뭐 누가 이득을 챙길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니까 누가 이 청소를 하고 하겠노.
여기까지, 야, 모래가.
수심이 상당히 낮고, 참 아들 데리고 와서 막 놀기 몇 시간 놀기는 진짜 짱이네.
타프가 하나 있어야 되겠다, 그죠? 그러면, 여름에 뭐,
땡볕 개는 좋네.
나 그럴 줄 알았다. 아이고, 아이고, 원평 촌놈아. 아이고, 참 수준이 유치하다. 유치하다, 유치해. 이 꽃이 참 고치다가 뭐고 고치다가. 얼마나 됐다고요?
300년도 됐어.
와, 300년이 더 됐다.
옛날에 뭐 99살
예. 예.
영남이 그거는 몰라. 99살은 영남이 몰라.
아, 민박도. 야, 진돗개 잘생겼다. 아유, 잘생겼다. 안녕.
이놈이 산에 가서 고라니 잡아가지고 앞뒤 위에 때리고
아, 물고에.
폰을 빼가지고.
아, 개 좋다. 개 좋네.
와, 잘생겼다.
앞에 돌틈이 있었구나.
마을 사람들이 다 친절하다고 막 아무런 이유 없이 음료수 줄락하고.
왜? 사람들이 이제 그만큼 안 오니까 사실 정이 고픈 거지. 등대섬.
지도 참 좋네.
좋지.
길도 이렇게 해안도로도 잘 돼 있고.
등대섬, 고개섬. 어릴 때 캠핑 갔다 두 섬 다.
고개섬이랑
캠핑 가 등대섬 하고. 고동하고 진짜 개가 얼마나 많은지, 와.
고동하고 개.
진짜, 진짜 많다.